물론이요. 칼림도어를 위하여. 칼림도어를 위하여. 위험한 상황이요. 내가 왔소. 영혼의 힘으로. 아, 그렇군. 이루어지리라. 물론이요. 아, 그렇군. 내가 왔소. 칼림도어를 위하여. 누가 자연을 위협하는 것이요? 물론이요. 자연은 쉬지 않지. 명령하시오. 영혼의 힘으로.
뭔가 육지 생물체여.
위험한 상황이요. 이루어지리라. 위험한 상황이요. 물론이요.
뭔가 육지 생물체여. 원하는 대로 이 동맹을 따르겠다.
명령하시오. 이루어지리라. 자연은 쉬지 않지.
내 분노를 인도해라.
내가 왔소. 아, 그렇군.
안전한가?
누가 자연을 위협하는 것이요? 칼림도어를 위하여 영혼의 힘으로.
뭔가 육지 생물체여.
누가 자연을 위협하는 것이오?
버릴까?
영혼의 힘으로 쉬지 않지. 칼림도어를 위하여.
어?
내가 왔소.
뭘 쳐다봐?
내가 왔소.
얼른 말해.
명령하시오.
간다.
누가 자연을 위협하는 것이오? 자연의 분노를 느껴라. 이루어지리라. 자연은 쉬지 않지. 물론이요. 아, 그렇군.
뭘 쳐다봐?
위험한 상황이요.
동맹의 영웅이 죽었습니다.
영혼의 힘으로 누가 자연을 위협하는 것이요?
어?
이루어지리라. 내가 왔소. 위험한 상황이요.
가진 거 다 내놔. 뭐야? 좋았어. 누군가 조져버릴까?
자연은 쉬지 않지. 명령하시오. 물론이요. 누가 자연을 위협하는 것이요? 명령하시오.
왜 그래야 하지?
위험한 상황이요. 칼림도어를 위하여.
내 분노를 인도해라.
내가 왔소.
우리 형제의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칼림도어를 위하여. 자연은 쉬지 않지.
뭔가 아주 생물체여.
내가 왔소. 누가 자연을 위협하는 것이요?
어디를 공격해줄까?
물론이요. 명령하시오.
내 분노를 인도해라.
위험한 상황이요.
죽음을 어디를 공격해줄까?
이루어지리라. 자연은 쉬지 않지.
우리 형제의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그렇군. 영혼의 힘으로 명령하시오.
왜 그래야 하지?
물론이요. 영혼의 힘으로.
뭔가 육지 생물체여.
아, 그렇군. 내가 왔소. 이루어지리라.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칼림도어를 위하여.
안전한가? 원하는
자연은 쉬지 않지.
뭔가 육지 생물체여.
누가 자연을 위협하는 것이요? 위험한 상황이요.
우리 형제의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누가 자연을 위협하는 것이요? 내가 왔소. 명령하시오. 위험한 상황이요. 누구도 자연을 위협하지 못한다.
뭐야? 조져버려야지.
자연은 쉬지 않지. 위험한 상황이요. 그렇군. 영혼의 힘으로
어디를 공격해줄까?
명령하시오. 내가 왔소.
왜 그래야 하지?
자연은 쉬지 않지.
공격한다. 어디를 공격해줄까?
이루어지리라. 칼림도어를 위하여.
뭔가 육지
가진 거 다 내놔.
누가 자연을 위협하는 것이요?
생물체여.
누군가 내려라.
명령하시오.
조져버릴까?
물론이요.
내 분노를 인도해라.
누가 자연을 위협하는 것이요?
이 동맹을 따르겠다.
자연은 쉬지 않지. 영혼의 힘으로. 위험한 상황이요.
안전한가?
내가 왔소. 이루어지리라.
동맹의 영웅이 죽었습니다.
위험한 상황이요. 누가 자연을 위협하는 것이요?
안전한가?
명령하시오. 자연은 쉬지 않지. 자연을 더럽히는 자들에게 죽음을.
금이 더 필요합니다.
아, 그렇군.
어디를 공격해줄까?
내가 왔소. 칼림도어를 위하여 누가 자연을 위협하는 것이오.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물론
왜 그래야 아즈샤님을 위해 우리의 서약을 존중하겠다.
명령하시오. 이루어지리라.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연은 쉬지 않지.
어디를
아, 그렇군. 위험한 상황이오. 내가 왔소. 물론이오. 자연의 분노를 느껴라. 자연을 더럽히는 자들에게 죽음을.
왜 그래야 하지?
명령하시오.
내가 왔군.
내가 왔소.
뭔가
누가 자연을 위협하는 것이오. 칼림도어를 위하여 영혼의 힘으로 누구도 자연을 위협하는 자에게 이 땅을 더럽히는 자에게 벌을 내리리라. 자연의 분노를 느껴라. 칼림도어를 위하여. 자연은 쉬지 않지. 위험한 상황이오. 영혼의 힘 물론 이루어지리라.
뭔가
내가 왔소. 음, 그렇군.
동맹의 영웅이 죽었습니다.
아, 그렇군. 영혼의 힘으로 누가 자연을 위협하는 것이오.
음?
명령하시오.
뭘 쳐다봐?
자연은 쉬지 않지. 이루어지리라.
그래.
위험한 상황이오. 칼림도어를 위하여
생물체여,
우리 형제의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하시오. 물론이오. 자연은 쉬지 않지. 아, 그렇군.
어디를 공격해줄까?
아군 영웅이 죽었습니다.
아즈샤님을 위해 왜 그래야 하지?
뭐야?
왜 그래야 하지?
동맹의 영웅이 죽었습니다.
원하는 대로 우리의
이 땅을 지켜야 하오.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안전한가? 이 동맹을 어디를 공격해줄 아즈샤님을 위해 맹독을
가진 거 다 내놔. 누군 내가 이 피를 버릴까?
서둘러
다 내놔.
위험한 상황이오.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칼림도어를 위하여 영혼의 힘으로 누가 자연을 위협하는 것이요? 물론이요. 이루어지리라. 물론이요.
뭐야?
내가 왔소. 아, 그렇군.
누군가 조져버릴까?
우리 형제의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연은 쉬지 않지. 내가 왔소.
금이 더 필요합니다.
영혼의 힘으로.
동맹의 영웅이 죽었습니다.
누가 자연을 위협하는 것이요? 칼림도어를 위하여 명령하시오. 위험한 상황이요.
우리 형제의 마을이 공격받고 병력이
이루어지리라.
누군가 조져버릴까?
공격받고 있습니다.
좋았어.
누가 자연을 위협하는 것이요? 이루어지리라. 영혼의 힘으로. 물론이요. 칼림도어를 위하여 내가 왔소. 명령하시오. 아, 그렇군.
가진 거 다 내놔.
물론이요. 아, 그렇군. 위험한 상황이요. 자연은 쉬지 않지. 이루어지리라. 칼림도어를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내가 왔소. 영혼의 힘으로. 명령하시오. 물론이요. 하는 것이요.
우리 형제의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연은 쉬지 않지. 위험한 상황이요. 아, 그렇군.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위험한 상황이요. 자연은 쉬지 않지. 내가 왔소.
빈말은 집어치워라.
명령하시오. 이루어지리라. 누가 자연을 위협하는 것이요? 칼림도어를 위하여 명령하시오. 자연은 쉬지 않지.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누가 자연을 위협하는 것이요? 영혼의 힘으로. 내가 왔소. 물론이요. 칼림도어를 위하여 이루어지리라. 아, 그렇군. 영혼의 힘으로. 물론이요. 위험한 상황이요. 칼림도어를 위하여 내가 왔소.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루어지리라. 아, 그렇군. 영혼의 힘으로. 누가 자연을 위협하는 것이요?
왜 날 부르지?
자연은 쉬지 않지. 위험한 상황이요.
내 복수심을
이루어지리라. 물론이요.
우리 형제의 영웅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하시오. 동맹의 영웅이 죽었습니다. 명령하시오. 누가 자연을 위협 것이오? 영혼의 힘으로 내가 왔소. 위험한 상황이요.
우리 형제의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연은 쉬지 않지. 내가 왔소. 누가 자연을 위협하는 것이오?
동맹의 영웅이 죽었습니다.
명령하시오.
우리 형제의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위험한 상황이요. 칼림도어를 위하여. 아, 그렇군. 자연은 쉬지 않지. 이루어지리라.
우리 형제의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누가 자연을 위협하는 것이요? 명령하시오. 위험한 상황이요. 아, 그렇군. 내가 왔소. 영혼의 힘으로. 물론이요. 자연은 쉬지 않지. 칼림도어를 위하여. 누가 자연을 위협하는 것이요?
날 설득해봐라. 그렇게 하지.
내가 왔소. 자연을 위협하지 못한다. 아, 그렇군.
다 내놓.
영혼의 힘, 물론이요.